메이저리그 개막전에서 맹타로 무력 시위를 펼친 최지만 27, 밀워키 브루어스의 코칭스태프 덕분에 더 큰 자신감을 가지고 타석에 임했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밀워키 팀의 일원이 되고 싶고 승리에 힘을 보태고 싶었다면서 메이저리그 잔류 의지를 드러냈다. 최지만은 30일 한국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펫코파크에서 열린 2018 메이저리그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개막전에 12회 초 대타로 출전해 맹활약을 펼쳤다. 1에서 1로 맞선 연장 12회 2사 주자 없는 상황에 대타로 나온 최지만은 상대 구원 애덤 클림버의 4구째 체인지업을 노려쳐 우측선상 2루타를 뽑아냈다. 최지만은 올랜도 아르시아의 중전 적시타 때 홈까지 밟았다. 밀워키가 12회 말을 실점 없이 넘기면서 2에서 1로 승리했고, 최지만의 득점은 결승 득점이 됐다. 올 시즌을 앞두고 밀워키와 계약한 최지만은 시범경기 27경기에 나서 타율 0.409 44타수 18안타 3홈런 10타점 8득점 OPS 1.245로 맹활약을 펼쳤다. 현지에서 그의 25인 개막 로스터 진입 가능성을 낮게 점쳤지만 최지만은 개막 로스터 승선에 성공했다. 게다가 개막전에서 강렬한 인상까지 남겼다. 개막 로스터에 포함됐지만 최지만은 마이너리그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25인 개막 로스터의 투수를 11명만 포함한 밀워키는 조만간 투수 1명을 콜업하고 야수를 줄일 가능성이 높다. 현지 언론은 마이너리그로 내려갈 야수가 최지만이 될 것이라고 전망한다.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 MLB.com도 최지만이 빅리그에 있을 기간이 짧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개막전에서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호평했다. 최지만의 빅리그 잔류 열망은 크다. 그는 MLB.com과의 인터뷰에서 어제 크레이그 카운셀 감독이 팀 미팅에서 함께 움직이는 하나의 팀이 되자는 점을 강조했다며 나도 밀워키의 팀원으로서 승리에 공헌하고 싶었다고 전했다. 최지만은 팻 머피 벤치 코치의 고마운 마음을 내비쳤다. 그는 경기 전 머피 코치님이 오셔서 너는 메이저리그급의 선수다라고 이야기했다며 그 말은 나에게 자신감을 심어줬다. 힘겨운 상황에 대타로 나섰지만 자신감이 있어 좋은 결과를 냈다고 강조했다.